내가 없는데요?
여보 여기 있어요.
어디요? 아, 안 보였네요.
<laughs> 아, 벌써요?
이상한데요, 이거?
안 이상해요.
얘 삐딱해!
<laughs>
자, 지금 우리는 저녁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강남의 길거리를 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온 곳은 여기죠. 나 옆에 공사하고 있어서 여기 다 든 줄 알았네.
없어진 줄 알았어?
예라이.
와, 우육탕면이 있네?
우육탕면 있지. 신기하다. 네네. 먹자 먹자. 불기 전에 빨리 먹자. 마스크를 벗어야지. 아이씨. 와, 이 소스 사이즈 봐.
이거 보세요. 너무 크죠?
너무 커요.
바스라져.
<laughs>
맛있다.
맛있어요?
응, 나도 밥 먹어도 돼?
응. 아주 급해. 배고파서. 맛이 특이하다. 마늘종이 엄청 많다. 칠리새우 미쳤다리. 와. 와.
미쳤다.
돈값을 하는군요. 아. 미쳤다 진짜 생긴 거. 와.
<clears throat>
아. 나 이런 거 비슷한 거 대만에서 먹어봤어.
뭔데?
꼬치집 있지? 양꼬치처럼 자동으로 꼬치 돌아가는 거. 거기다 꽃빵을 구워.
맛있겠다.
그 다음에 연유에 빵 찍어 먹어.
근데 왜 나는 하나도 안 먹여줬어요? 우육면 먹어볼래? 맛이 특이해. 매워.
엄청 매콤하다.
면이 비슷해, 대만이랑.
만든 거 같은 면, 그지?
응. 우리나라에 이제 우육면 집이 많이 생겼잖아.
응.
그래서 각기 또 다 맛이 달라.
근데 여기는 한국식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맵네.
음.
약간 육개장 먹듯이, 그지? 근데 고기는 여태까지 본 데 중에 제일 잘 나와.
음.
<laughs>
이게 루로우판 같은 밥이 아니네.
아니야, 이건 볶음밥. 이 마늘종 볶음밥은 나는 일상적인 대만 음식점에서는 못 봤고 그거에서 봤어. 보통 대만 가면 막 유명한 음식점 가보라는 데가 막 키키 레스토랑 이런 데 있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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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
거기에 뭐 마늘종 돼지고기 볶음 이렇게 딱 나와. 그러면 이제 밥 시켜서 같이 먹고 뭐 이러더라고. 근데 우리 때 다시 대만 가면 키키 한번 가보려 그랬거든.
나는 키키를 안 갔어.
왜?
알고 있었는데. 왜냐면 호불호가 있더라. 그렇게 비싸대. 그런 배낭여행이나 이런 애들한테는 잘 안 맞긴 하는 것 같고.
그래, 응. 그래서 이때 말이야. 회사원 여자분들 한 두세 명 여행 갈 때 있죠. 그럼 꼭 가더라고.
음, 맞아.
돈을 쓸 대로 쓰고 진짜 제대로 된 것만 딱 즐길 사람들, 그리고 약간 입맛 까다로운 사람들.
맞아.
맨날 한국 음식점 와서 대만 얘기만 하네요, 우리는.
맛있다. 나는 우육면은 매운 건 별론 것 같아.
아, 안 매운 거.
그냥 고기 육수 우육면이 제일 맛있어.
그거 알아요? 대만 가서 여행하다 보면 나도 그냥 안 매운 거 채로 먹는 게 맛있다?
응,
근데 한국 음식점을 갈 수는 없잖아요.
응.
그러니까 맵고 얼큰한 게 땡기면 가서 고추기름 엄청 넣어.
음.
그럼 막 콧물 땀 짐 질질 흘리면서 막 으아 하면서 먹는 거야. 그럼 약간 해소가 돼. 한국 음식 해소가.
하이난 갔을 때 먹은 우육탕? 그런 것만 있으면 한국 음식 1도 안 그리워. 그거 너무 맛있어서.
막
그건 내 인생을 살면서 제일 맛있었던 음식 중에 하나야.
어.
이거 천천히 먹어야 돼.
음.
너무 배고팠던. 이거 먹고 아무것도 못 먹어, 이제.
다이어트라서.
응. 일주일에 하루만 이렇게 많이 먹을래.
<laughs> 아주 왕이네요. 쉬어요? <laughs> 와.
와, 여기 엄청 넓어.
이야. 아이스크림 들어간 커피. 이거 예쁘다. 어때요? 이렇게 놀러와서 쉬니까.
아주 여기 아늑하고 좋아요. 사람도 별로 없고.
맞아요. <laughs> 카메라 각이 넓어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.
그래요?
어떻게 내가 여기 앉아있는데 보이지? 이해할 수가 없네.
초키몬?
소문이 있습니다, 인터넷에. 한국 대만 간 임시 여행용 비자를 발급해준다는 소문이 다가옵니다. 그래서 얼른 실현되게 해주세요.
근데 이건 왜 자꾸 이러는 거예요?
하트.
계속 하는 거야? <laughs> 줘봐.
살이 좀 빠지셨나요?
이걸로 턱선을 가렸기 때문이죠. <laughs> 마스크로.
내일 결혼식 사회 봐야 되는데 안 떨리나요?
떨리지 않습니다.
왜요?
왜냐면 써준 대로 읽을 거기 때문이죠.
<laughs> 무슨 생각해?
언제 대만에 갈 수 있나.
<laughs>
또 너무 기대하면 안 돼. 너무 기대했다가 감기 걸리거나 그러면 끝장나.
코로나는, 아니, 코로나 검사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뭐 음성이면 가는 건지 아니면 무증상이면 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
그게 아니라 코로나 검사가 아프잖아. 검사 받을 거야. 아픈데.
나는 아픈 건 걱정이 안 되고 이제 검사 비용이 비싸니까
16만 원? 우리나라가 제일 싸다던데.
그 정도 투자할 만하지.
둘이면 32만 원인데.
그러네, 빡세네.
<laughs>
거의 두 명 비행기 값이 나오네.
한번 야. 어머머머, 나 왜 이렇게 살찌게 나오니? 안 되겠다. 이건 쓰지 마요.
<laughs>
<laughs> 나 멍충이 같이 나와.
아니야.
진짜 멍충이 같이 나와. 눈을 뜨시오.
알았어.
재밌긴 재밌다. 막 돌아가고 하니까.
끝.